지금까지 걸어온 8시간 한 35km의 길을 달려온 이곳은 아산 현충사 이순신의 사당입니다. 이곳에서 이순신의 충효와 국가관, 그리고 외적에 대한 원칙적인 적개감을 다시 되살려 봅니다. 임진왜란 때 이순신은 삼도 수군 통제사로서의 관직에 오르지만 이를 시기한 선조대왕의 파직에 의해서 백의종군으로 전라 좌수영으로 내려가는 길이었습니다. 풀려나왔다는 소식을 들은 어머니는 여수에서 올라오시다가 천수를 다하시고 돌아가셨습니다. 효와 충으로 어머니를 맞이하고 국가를 맞이한 마지막 전투 노량해전에서 스스로의 목숨을 초계와 같이 던지면서 장렬한 전사를, 장수로서의 자연사를 하게 됩니다. 이것이 나라를 구하는 최종의 의지이고 원칙적인 국가관에 대한 승전 보호를 위한 노력이었습니다. 이순신의 이와 같은 일관된 국가관, 그리고 충효와 적에 대한 구별, 이것이 오늘 사람들을 이끌어가는 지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꼭 필요한 덕목, 능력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